네, 안녕하세요. 시선집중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소식 전하죠? 네, 오늘은 자유한국당 황교안 당대표가 문정권의 지소미아 결정을 취소하고 또 선거법 공수처법을 철회하라 하며 지금 단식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청와대 앞 분수광장 앞이고요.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오늘과 어제 양일간 문재인 정부의 전면적인 국정 전환을 촉구하며 무기한 단식 투쟁에 돌입을 했습니다. 황 대표는 분수대 광장에서 대국민 호소문을 어제 발표했죠. 더 이상 무너지는 대한민국의 안보와 민생, 자유민주주의를 두고 볼 수 없다며 국민 속으로 들어가 무기한 단식 투쟁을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수차례 죽기를 각오하겠다, 목숨을 걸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황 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 철회, 그리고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법 포기, 그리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철회를 요구한다며 이 세 가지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단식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소미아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안보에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했는데 그 지소미아 종료까지는 내일 23일 0시까지니까 이틀 남은 셈이죠. 오늘 21일이니까. 공수처법에 대해선 문재인 시대 반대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좌파 독재법이라고, 또 선거법에 대해서는 국민의 표를 도둑질해서 자신들 밥그릇을 늘리려는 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민주평화당, 범여당은 지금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이 법안들을 12월 국회에서 통과를 강행하려고 하죠. 황 대표는 인적쇄신에 대해서 당을 쇄신하라는 국민의 지엄한 명령을 받들기 위해 저에게 부여된 칼을 들겠다고, 보수 통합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의 망국 정치를 분쇄하려는 반드시 대통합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그 선거법 강제 변경 그리고 공수처 일방 신설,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황교안 대표는 20일 국회 본회의 표결을 앞둔 선거법과 공수처법 강행 처리를 이제 막기 위해서 어제부터 단식을 시작했는데, 지금 민주당이 제1야당을 제외한 채 범여권 군소 정당들과 함께 12월 초에 선거법 개정안과 공수처법 등을 강행 처리하겠다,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자 황 대표님과 이렇게 극단적으로 저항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황 대표의 단식에 대해 당내에서는 궁지에 몰리자 급하게 단식 카드를 꺼낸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다는데, 선거법과 공수처법 강행 처리 저지라는 그 명분에 대해서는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가 없죠. 아까 전에 보니까 뭐 충주에서 밤새 하룻밤 잠도 못 자고 올라와서 마음이 아프다라고 말씀하신 지지자도 있고요. 게임의 규칙인 그 선거제도를 게임 참여자들의 합의 없이 강제로 바꾸고 수사기관을 어느 당이 일방적으로 신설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민주주의가 아니죠. 세계 어떤 민주국가에서도 이런 폭주, 폭거는 없습니다. 선거제도 변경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인다면 선거 결과 또한 인정하지 않은 사태로 이어질 수가 있고 그야말로 나라가 엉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당 내에서조차도 선거법은 규칙인 만큼 한국당과 합의해서 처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죠. 민주당의 그 공수처 법안은 대통령 가족과 측근, 고위 공직자 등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자는 원래 공수처의 취지와도 동떨어져 있다. 공수처장을 대통령이 임명하는 것은 물론이고 민변 출신을 수사관으로 대거 임명하는 길까지 지금 열어놓고 있는 상황에서 조국 수사와 같이 정권에 불리한 사람들은 공수처가 검찰에서 가져가서 뭉갤 수도 있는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공수처가 통제받지 않는 괴물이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고요. 공수처 신설은 국가 형사사법제도의 기초를 다시 놓는 일이라고, 형사사법 체계의 큰 틀을 바꾸는 사안을 어떻게 어느 당이 일방적으로 강제할 수 있나. 만약 국가의 기본 틀을 이루는 선거제도와 수사제도를 강제로 바꾸는 시도가 이게 성공한다면 다음 정권부터는 못하는 일이 없어질 것이죠. 그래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위기에 몰리면 당장 선거제도부터 바꾸고 사법부 장악을 위해서 시스템부터 이렇게 손보려 할 것입니다. 지금 여권이 숫자의 힘을 믿고 일방 처리하겠다고 나서면 야당으로서는 뭐 어떻게 버틸 수가 없죠. 여권의 일방 처리 시도부터 중단돼야 하고 여야가 토론과 협상으로 합의점을 찾을 수 있도록 바랍니다.